여호수아 제 12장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 해돋는 평꽃 아르놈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방 온 아라바를 점령하고 그 땅에서 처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헤스볼에 거하던 아모리 사람의 왕 시온이라 그 다스리던 땅은 아르놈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읍과 길르앗 절반꽃 암몬 자손의 지경 약복강까지며 또 동방 아라바 긴내로 바다까지며 또 동방 아라바의 바다 곧 여매의 베더시모스로 통한 길까지와 남편으로 비스가 살로까지며 또 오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록과 에브레이에 거하던 바산 왕 오기라 그 치리하던 땅은 헤르몬산과 살르가와옴 바산과 및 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의 지경까지의 길르 절반이니 헤스본 왕 시온의 지경에 접한 것이라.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르오벤 사람과 갓 사람과 문하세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 곧 서편 네바논 골짜기의 바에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한락산까지에서 쳐서 멸한 왕들은 이러하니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구별을 따라 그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니. 곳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남방 곧 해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땅이라. 하나는 여리고 왕이요 하나는 베들 곁의 아이 왕이요 하나는 예루살렘 왕이요 하나는 헤브론 왕이요 하나는 야르무드 왕이요 하나는 나기스 왕이요 하나는 에글론 왕이요 하나는 게셀 왕이요. 하나는 드빌 왕이요 하나는 게델 왕이요. 하나는 호르마 왕이요 하나는 아랍 왕이요. 하나는 림나 왕이요 하나는 아둘람 왕이요. 하나는 마케다 왕이요 하나는 베델 왕이요. 하나는 답부아 왕이요 하나는 헤벨 왕이요. 하나는 아벡 왕이요 하나는 나사론 왕이요. 하나는 마돈 왕이요 하나는 하솔 왕이요. 하나는 시무론 무론 왕이요 하나는 악사 왕이요. 하나는 다하낙 왕이요 하나는 무깃도 왕이요. 하나는 게데스 왕이요 하나는 갈멜의 용람 왕이요. 하나는 돌의 높은 곳의 돌 왕이요 하나는 길갈의 고임 왕이요. 하나는 디르사 왕이라 도압 3일 왕이었더라. 여호수아제 13장 여우수아가 나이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 많아 늙었고 얻을 땅에 남은 것은 매우 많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의 사람의 온 지방과 그술 사람의 정경 곧네고앞시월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방 에그론 지경까지와 블레의 사람의 다섯 방백의 땅곧 가사 사람과 아스도 사람과 아스글론 사람과 가드 사람과 에그론 사람과 또 남방 아이 사람의 땅과 또, 가나안 사람의 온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무하라와 아모리 사람의 지경 아베까지와, 또, 그발 사람의 땅과 동편 온 네바논 꽃 헤르몬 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네바논에서부터 미스르본 마임까지의 산지 모든 거민 꽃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나의 명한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문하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문하세 반 지파와 함께 르우벤 사람과 갓사람은 요단 동편에서 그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 아르놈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기봉까지 이르는 메드바 온 평지와 헤스본에 도읍하였던 아모리 사람의 왕 시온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지경까지와 길르악과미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의 지경과 온 헤르몬 산과 살르가까지 이른 온 바산 곧 르바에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록과에드레이에 도읍하였던 바산 왕 오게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내었어도 그술 사람과 마아갓 사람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술과 마아갓이 오늘날까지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더라. 오직 레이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재물이 그 기업이 됨이 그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음이었더라. 모세가 르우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 가족을 따라서 주었으니 그 지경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곧 디봉과 밤옷바엘과 벳바엘 모음과 야아스와 그대 목과 메바악과 기라다임과 신마와 골짜기 가운데 산에 있는 세렛사엘과벳보울과 비스가 살록과 배더시목과 평지 모든 성읍과 해스볼의도읍한 아모리 사람 시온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온을 그 땅에 거하는 시온의 방백꽃 미디안의 귀족 예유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도륙하는 중에 부올의 아들 술사발람도 칼날로 죽였었더라. 르우벤 자손의 서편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르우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과 촐락이니라. 모세가 갓지파 꽃갓 자손에게도 그 가족을 따라서 주었으니, 그 지경은 야셀과 길르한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꽃 라빠 앞에 아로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만 미스베와 부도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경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베타람과 베니무라와 숲곡과 사봉 꽃 헤스본 왕 시온의 나라에 남은 땅 요단과 그간가에서부터 요단 동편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갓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과 촌락이니라. 모세가 문하세 반지파에게 주었으되 문하세 자손의 반지파에게 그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직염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바산 곧바산 왕 옥의 전국과 바산 경내 야일의 모든 고을 60성읍과 길라 절반과 바산왕 오게 나라 성읍 아스타록과 에드레이라 이는 문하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 동편 여리고 맞은편 모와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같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시편 제 145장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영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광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광대하심을 측량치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의 행사를 크게 칭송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종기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사를 나는 묵상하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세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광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저희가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자비하시며 노하기를 더디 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만유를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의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지으신 모든 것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가 주를 송축하리이다. 저희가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능을 일러서 주의 능하신 일과 주의 나라의 위엄의 영광을 인생에게 알게 하리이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를 붙드시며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는도다. 중생의 눈이 주를 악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저희에게 식물을 주시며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해 하시나이다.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행사에 은혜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저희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는 다 보호하시고 악인은 다 멸하시리로다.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성호를 영영히 송축할지로다. 예레미야 제6장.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중에서 피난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베타케렘에서 기호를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오민이라. 아름답고 묘한 딸 시온을 내가 멸절하리니 목자들이 그 무리 양을 몰고 와서 그 사면에 자기 장막을 치고 각기 처소에서 먹이리로다. 너희는 그를 치기를 준비하라. 일어나라. 우리가 정오에 올라가자. 아 아깝다. 날이 기울어. 저녁벽 그늘이 길었구나. 일어나라. 우리가 밤으로 올라가서 그 정각들을 헐자 하도다. 나 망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흉벽을 쌓으라. 이는 벌 받을 성이라 그 중에는 오직 포악한 것뿐이니라. 샘이 그 물을 솟여냄 같이 그가 그 악을 바라니 강포와 탈취가 거기서 들리며 질병과 창상이내 앞에 계속하느니라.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로 황목해하여 거민이 없는 땅을 만들리라. 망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포도를 땀같이 그들이 이스라엘에 남은 자를 말갛게 주우리라. 너는 포도 따는 자처럼 내 손을 광주리에 자주자주 놀리라 하시나니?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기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 아니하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그것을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모인 청년들에게 부어리니 지아비와 지엄미와 노인과 늙은이가 다 잡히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그땅 거민에게 내 손을 펼 것인즉 그들의 집과 전지와 아내가 타인의 소유로 이전되리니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탐남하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심상히 고쳐주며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 아니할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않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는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그 때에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행하라. 너희 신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행치 않겠노라 하였으며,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 열방아 들으라. 회중아 그들의 당할 일을 알라. 땅 이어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법을 버렸음이니라 시바에서 유양과 원방에서 향품을 내게로 가져옴은 어찌미뇨 나는 그들의 번제를 받지 아니하며 그들의 희생을 달게 여기지 않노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이 백성 앞에 거침을 두리니 아비와 아들들이 한 가지로 거기 거치며 이웃과 그 친구가 함께 멸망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한 민족이 북방에서 오며 큰 나라가 땅 끝에서부터 떨쳐 일어나나니 그들은 활과 창을 잡았고 잔인하여 자비가 없으며 그 목소리는 바다가 흉용함 같은 자라 그들이 말을 타고 전사 같이 다함오를 버리고 딸 시온 너를 치료 하느니라 하시도다 우리가 그 소문을 들었으므로 손이 약하여졌고 고통이 우리를 잡았으므로 아픔이 해산하는 여인 같도다 너희는 바대도 나가지 말라 길로도 행치 말라 대적의 칼이 있고 사방에 두려움이 있음이니라. 딸내 백성이 굵은 배를 두르고 재에서 굴며 독자를 이름 같이 슬퍼하며 통곡할지어다 멸망시킬 자가 호련히 우리에게 올 것이니라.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이미 너로 내 백성 중에 살피는 자와 요새를 삼아 그들의 길을 알고 살피게 하였노라. 그들은 다심이 폐역한 자며 다니며 비방하는 자며, 그들은 녹과 철이며 다 사악한 자라. 풀물을 맹렬히 불면 그 불에 납이 살라져서달련하는 자의 일이 헛되게 되느니라. 이와 같이 악한 자가 제하여지지 아니하나니, 사람들이 그들을 내어버리느니라 칭하게 될 것은 나 여호와가 그들을 버렸음이니라. 마태복음 제 20장. 천국은 마치 풍부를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저가 하루 한 대나리온 씩 풍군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3시에 나가 보니 장터에 놀고 섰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저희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저희가 가고, 제6시와 제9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하고, 제11시에도 나가 보니 섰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가로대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섰느뇨 가로대 우리를 풍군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라. 가로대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풍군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삭슬 주라 하니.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대나리온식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저희도 한 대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집 주인을 원망하여 가로되 나중 온이 사람들은 한 시간만 일하였건을 저희를 종일 수고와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친구여 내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내가 나와 한 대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기움에 저희가 죽이기로 결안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능욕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박게 하리니 제 3일에 살아나리라. 그때에 세배대 아들의 어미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무엇을 원하느뇨 가로되이 나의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 도다 나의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저희가 말하되 할수 있나이다. 가라사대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나의 줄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가라사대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저희를 임의로 주관하고 그 대인들이 저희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저희가 여리고에서 떠나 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줬더라. 소경 둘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가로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가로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저희를 불러. 가라사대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가로대 주여 우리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민망이 여기서 저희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저희가 예수를 조치니라.